이번에 나온 이
따피파는 점점 성능에 굴복하면서 타락해 가는 거 보는 맛인 듯. 이제 로망 다 죽었다.
로망? 내가 이겨야 로망을 챙기지. 뭐가 제일 구릴까요? 일단 요거 top prize TOTY N짜리 이거 잘 안 뜨긴 해. 많은 순? 이거 이거 근데 칠 카야. 칠 강짜리 이거 무시 못해. 깨비! 이거 갈게요 그냥. 안 되겠다. 그래. 오백오십 top 오백오십이면 안 될 확률 높으니까. 오, 그래도? 불 떴고 독일맨 레프트윙 에이씨 밀란 칠십팔억. 야, 어떻게 오 강인데 진짜. top 이천이백팔 강 되냐 이거?
고마워요 해주세요.
<laughs> top 이천이백팔 카 킹능성 있냐? 이동국 팔 카? 아, 안 뜨지. 저거 절대 안 뜨지. 저점이 진짜 한없이 밑바닥이야. Top prize 백이십. 근데 이건 일 카니까. 일 카는 또 늦, 나쁘진 않아 확률. 까비. 아, 진짜 토티랑 유씨엘 포함이지만 억지로 월드컵 메시 나오는 거. 아, 뭐야, 버그 아니야 이거? 똑같은 게 두 개나. 아니, 가격 보세요. 아까 사십만 원짜리잖아요. 아, 아 오늘 강화해야 되나 이거? 이 백구짜리면 강화해야 한데? 진짜 맛없다. 아, overall 백짜리 top 백 강화해도 맛없어? 오케이. 맛없다. 그래, 벌써 맛없다. 오늘 건지는 거 하나도 없다. 지난 top 구백팔십 단탄지. 내가 진짜 첫날에 미친 거였구나. 원래 이게 평균인 거잖아. 근데 어? 카드를 왜 안 뽑고 안전하게 그 저 돈으로 받는지 알 것 같아 나는. 오, 그래도 뭐야, 불 들어왔고 파리 하찌미. 야, 얘 떡삼각 아니야? 아니야? 안 돼 얘. 요것도 안 나오겠지? 이게 팔백짜리는 잘 안 나오던데. 오! 아니 설마 희망 가져도 되냐? 잉글랜드의 윙백인데 비비는 애. 아, 칠십이오. 설마 했어. 그래, 안 나오지. 벤제마 있다고? 이제마가 여기 왜 이렇게 떡사. 아, 그러네, 있네. 가보자. 아!
하... 열받아. 삼에서 팔 강 랜덤으로 간다. 제발! 아, 진짜 개망했는데? 아니 오늘, 야 오늘 건진 거 영 개야. 그냥 진짜 돈 그거 쓰는 게 나을 것 같아. 아, 뭔 센터백이요.
솔직히 삼일절인데 손흥민 확률.
아 진짜. 야 이번 패키지 너무 별론데? 맛 없는데? 너무 맛 없는데? 아이씨, 이번 패키지 진짜 너무 맛 없는데? 다 별로라요. 그죠? 아니 왜냐면 아니 티밥만 너무 많이 나와. 뭐야 이거. 이십억짜리야. 아니 어쨌든 오늘 사봅니다. 누구? 이범영. 이범영 오늘 하... 존내 비싸네. 스키 뭔데 이렇게 비싸? 아니 범신 왜 이렇게 비싼데? 믿을게. 올린다 이거 상한가에. 올려볼게요 일단. 아니면 진짜 쌈마이로 간다? 빵끝 범영. 키가 바뀌어요? 아 그래? 아 맞다, 그때 그 얘기했지. 야 나 이해가 안 가는 게 왜 갑자기 사람이 어떻게 이게 인간이 어떻게 오 센티미터가 자라 이게. 참나. 아니 걔 얼탱이가 없네 진짜. 팔 년 지나서 줄어든 거라고? 팔 년이 지나면 사람이 키가 팔 키, 오 키, 오 센티미터가 줄어요? 아니 뭐 일, 이 센티미터는 그러려니 하는데 무슨 오 센티미터가 줄어. 그 한국 K리그에 그리고 그냥 키 큰 키 큰 골키퍼 있었으면 좋겠다. 이범영 말고. 키, 키 이 미터짜리 골키퍼 그냥 아무나 나오면 안 돼? 그러면 그 골키퍼, 그러니까 그냥 그러면 일 티어인 거잖아. 아 근데 나 유상철도 바꾸긴 해야 돼. 이거 유상철 너무 싸, 너무 싸구려긴 해. 내 거 사십육억짜리. 만약에 정성룡이 줄면은 일 코 줄으면은 범신으로 일 코 줄이면은 나머지 일 코만 어떻게 하면은 월클 유상철 쓸 수 있잖아. 지참치 써야 되는데 그 저는 공격수에게 돈을 아끼는 거는 좀 억울하다 생각, 안 된다고 생각해요. 내 양옆 내 투톱이 지금 이조인데요. 이조 오천억인데 내 투톱이.
로빙 패스 넘겨줍니다.
아주 좋은 시도입니다.
까비.
아직 보여줄 게 더 많은 폴 포그바.
달려 그냥 범근형 끝까지 달려. 슛한다고? 안 하겠지.
그대로 나갑니다.
와 이게 들어가? 아니 진짜 이건 빠이야야. 너 이거 진짜 이걸 뭐 이건 막아줘야지. 아니 진짜 장난 하나.
스코어가 됐습니다. 이 대
아 이거 이범영이었으면 막은 거잖아. 아 열받아. 키가 팔 센티미터가 차이 난다고? 구 센티미터 차이 납니다.
포그바인데요.
백구십이에요. 솔직히 정성룡도 작은 건 아닌데 키 백구십이면 진짜 큰 건데.
적도 있는 폴 포그바 선수인데요. 그 이후에 팬이 더 늘었습니다.
그렇죠.
골키퍼 잡았습니다.
한 골 만회해야 돼 일단. 한 골 있어 아직.
아, 정말 좋은 선방입니다.
기회 있어.
지금 한 점 뺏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
반칙!
자, 주심의 결정이 주목됩니다. 이 선수가 이미 경고를 한 차례 받았거든요.
그렇습니다.
어? 그러면 아니 근데 잠깐만 삼 분.
조심해야죠. 본인이 지금 옐로카드 한 장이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어야 됩니다.
아씨 열 명을 그러니까 뭐 로스타일까지 오 분?
옐로카드 퇴장입니다. 퇴
조심하다가 여기서 흘렀어요.
텐백 이거 설마 텐백 하는 거야? 진짜 역겹네 이거. 나도 해 나도 해.
텐톱. <laughs> 뭐야 이거 씨. 오 잠깐만 잠깐만. 오케이 오케이.
고정은 기대됩니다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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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가자 얘들아.
추가 시간 이 분이 주어집니다.
오케이 수비 받았어.
팬들이 너무 아쉬워하고 있습니다.
수비 받았잖아.
지금 상황은 좀 넣어줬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
안 받았어? 아니 뺏어 뺏어 뺏어.
그런 패스 하나, 모두의 집중력이 필요합니다.
공 잡았습니다. 호날두.
아 진짜 개 같은 놈. 야! 아 텐백 하지 말고. 아 그러니까 중거리 하지 말고 공격할 거야. 아 이거 내가 잘못했다. 아 씨. 범신 안 사줬을 것 같은데? 범신 사줬나 볼까? 아직 안 사줬어. 그 올려주세요. 저 열심히 할게요. 저장하자. 리그 경기 돌리고. 범신 웰컴 범신 웰컴 범신. <laughs> 뭔 낭만이야. 이제 이길 거야 나도. 어? 맨날 지기만 하는데 나도 이제 이길 거라고. 어? 맨날 져 터지고서 접으라는 소리 듣고 듣고 싶으냐? 이겨야 낭만 찾지. 한 번도 못 이겼어. 한 번도. 이제 팀 탓도 못 한다고? 진짜. 이제 이제 바꿀 놈들 다 바꿨어 진짜로. 와. 야! 이거지! 정성룡! 정성룡! 파이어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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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와, 파이어!
Fire!
파이어!
Fire!
파이어!
Fire!
인스타가 올렸다 지금 한컷 했다 인스타에.